자, 지난 시간에 간캐했습니다. 이제 8캐 중에 마지막 캐인 태캐. 이제 요거 하면 8캐 전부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 이 태캐는 숫자로 2입니다. 2, 태, 태, 해서 숫자로 2. 그 다음에 지난 시간에 간캐는 숫자로 7이라고 이야기했고, 자, 얘 둘은 효합이다. 그래서 이 양과 음의 효들의 합이 일어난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간캐 할 때 설명했어요. 자, 그러면 태캐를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태캐의 모양은 이태태에서 자, 1효가 양효, 2효가 양효, 3효가 음효로 구성된 이러한 모양의 캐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난 시간에 간캐는 어땠습니까? 1효가 음효, 2효가 음효, 3효가 양효, 이러한 형태의 모양으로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효합이다, 2와 7은 효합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1효, 양효, 2효, 음효 해서 양과 음이 합이 일어난다. 그래서 효합이다. 자, 1효가, 2효가 양효, 2효가 음효 해서 양과 음의 합이 일어난다. 그래서 요거 역시 효합이다. 자, 3효도 음효와 양효가 서로 합이 일어난다. 그래서 1, 2, 3효 모두 양과 음의 합이 일어나기 때문에 자, 이 태캐와 칠간산 간캐는 효합이다. 예, 효합이다. 자, 그러면 이 에너지들의 성질을 한번 볼까요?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칠간산은 자, 이 효 중에서 적은 것이 그 에너지를 결정한다 그랬어요. 자, 음효가 2개, 양효가 하나. 그래서 얘의 전체적인 에너지의 성질은 플러스를 갖고 있다. 자, 얘는 뭡니까? 이태태. 양효가 2개, 음효가 하나예요. 그렇죠? 그래서 작은 음효가 자신의 에너지를 결정한다. 자, 그래서 이거는 음효입니다. 전체적으로 음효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이 지난 시간에 간캐에서는 방향으로 동북방이다 했습니다. 우리가 방위를 살펴보면요. 자, 이 간캐는 동북방이다. 자, 그러면 태캐는 뭡니까? 태캐는 서방입니다. 서방. 이쪽에 서방이죠.
자, 에너지는 뭐라고 했습니까? 마이너스 음이다. 여기 우리 일건천 해서 건쾌 공부했지요. 건쾌 공부했습니다. 이 건쾌는 에너지가 플러스였고 마이너스 플러스 해가지고 합이 일어난다. 그래서 얘와 얘의 전체적인 성질은 뭐다? 금이다. 금의 성질을 가지고 있다. 우리가 오행 중에 수, 화, 목, 금, 토가 있죠. 오행 중에 수, 화, 목, 금, 토 중에 자, 요 에너지는 금의 성질을 가지고 있다. 합이 일어난다. 자, 시간대는 언제가 될까요? 시간대는 오후 5시 30분부터 7시 30분경이고 계절은 이제 초가을로 들어갑니다. 초가을. 자, 저희가 계절 설명, 제가 지금 계속 이 8개를 하면서 계절에 관한 설명을 했습니다. 예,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야, 봄이고 여기는 봄입니다. 여기는 여름이고 여기까지 여름이 되겠죠. 예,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가을로 들어갑니다. 예, 가을, 여기 가을. 이제 여기서 겨울 들어가겠죠. 여기 겨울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공자님께서 설괘전 11장에 어떤 형태로 이 태괘가 이 운행을 하고 계시는가 이제 설명해 놓은 걸 한번 보고, 행성과의 관계를 보고, 또 이 행성이 우리나라에 미치는 어떠한 영향력이라고 할까요? 왜냐하면은 이 동북간은 우리나라, 이 동북간에 있는 대한민국, 여기 한국 우리나라를 간방이라고 했고, 야, 이 태괘 여기를 서방 미국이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얘와 얘는 효합이고 둘이 어떤 관계의 연관성을 가지고 가는가 한번 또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자, 이 공자님이 설괘전 11장에 써놓으신 걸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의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는 그랬어요. 태는. 자, 태를 신이라고 정의했기 때문에 태라는 신은 곧 나옵니다. 요 뒤에 이제 바로 신과 천재의 관계, 그 다음에 또 이 신들이 주관하는 자신의 방위, 또 그 방위와 이 지상에 미치는 에너지의 영향, 이런 것들 요 다음 장에 나옵니다. 5장, 6장 계속 연결해서 갈 거기 때문에 자, 먼저 무엇인가 알고 가자고 해서 먼저 시작했습니다. 자, 태라는 신은 위, 택, 택이 되게 하시고, 자, 택은 뭡니까? 못입니다. 연못, 연못이 되게 하시고, 위, 소녀, 소녀가 되게 하시고. 자, 이제 여기 이 소녀가 된다는 거는 여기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제가 아까 전체의 에너지의 성질은 음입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여성이죠. 여성. 음. 자, 플러스는 남성이고 마이너스. 자, 이거는 여성입니다. 여성인데 소녀 중에서도 자, 삼녀를 얘기합니다. 우리가 음의 에너지 중에 자, 살펴보면 가장 강력한 게 지가 있겠죠. 곤캐. 그 다음에 손하절 해서 손캐가 있겠죠. 야, 이건 곤캐고 요건 손캐죠. 그 다음 자, 리캐, 요건 리캐죠. 리캐. 그 다음에 자, 여기 태캐, 태상절 해가지고 이제 태캐 갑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십시오. 요거 네 개는 전부 음의 성질을 가지고 있고, 얘네들이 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음의 에너지가 우리가 지상에서 펼쳐지는 인간의 가족사의 다 한 부분들을 담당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손캐는 이거 뭡니까? 이거 장녀라고 얘기합니다. 리캐는 얘가 장녀고 얘는 이녀. 그 다음에 이 태캐죠. 이거 태캐는 얘가 삼녀라고 얘기합니다. 삼녀, 세 번째 딸이죠. 세 번째 딸. 아, 요거는 어머니고요. 이거는 어머니고. 그래서 이 태캐는 세 번째 딸, 소녀. 우리가 이제 세 번째 딸을 이야기하지만, 그거를 전부 이 포괄해서, 자, 어떠한 소녀, 이 여자의, 이 어린 여자의 이 명칭, 이 통합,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녀. 자, 그 다음 위무. 이 무자는 무당 무자예요. 무당 무자예요. 이거 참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자, 무당이 되게 하시고, 자, 이 무당이 되게 한다는 건 뭡니까? 응? 무당이 되게 한다는 거. 자, 우리나라에 유독 무당이 많아요. 그렇죠? 유독 무당이 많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에 왜 그렇게 무속인이 많은가? 왜 그렇게 무속인이 많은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나라는 굉장히 신성이 강한 나라예요. 왜 그렇다고 얘기했나요, 그때? 제가 이 간케, 동북간 간케, 우리나라 한국을 설명을 하면서 제가 한번 설명을 한 것 같기도 한데요. 자, 이거 보십시오. 자, 이렇게 우리는 지구에 있어서 지구의 한 가지의 신성을 가지고 태어났어요. 그래서 자, 우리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영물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신성한 신령의 한 가지의 이 영적인 어떤 능력을 가지고 태어났다는 거예요. 인간이란 존재는 이 지구에 태어남으로 인해서. 자, 그런데 이 지구의 에너지의 성질은 토예요. 지구의 에너지의 성질은 토지요. 여기 곤캐 했습니다. 우리 그때 이쪽에 서북방에 곤캐 설명하면서 이 곤캐, 야, 이것은 지구이다. 또 에너지의 성질은 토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 지구라는 이 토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 이 동남방 간캐, 간위산이죠. 간위산. 이 산의 에너지 역시, 간캐의 에너지 역시 뭡니까? 아, 에너지의 성질이 토지요. 그렇죠. 그래서 이 그림을 한번 볼까요? 지구 위에 이렇게 산이 올라가 있는 이러한 형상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얘도 토고 얘의 에너지의 성질도 뭐다? 토다. 어떻습니까? 에너지가 지구와 산의 에너지는 서로 붙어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에너지가 배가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간, 위, 산 해가지고 산이 70%예요. 산이 70%. 그래서 이 토의 에너지, 하늘의 신성한 이 신령의 에너지를 두 배로 발휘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두 배로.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어떤 영적인 그런 활동을 하거나 또 영적인 행동을 어떤 그 영적인 것에 관여하는 그러한 일을 하는 사람이 상당히